처음 아기랑 만난 날은 아직도 잊지 못해요. 사실 부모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아동수당을 더 오래 받을 수 있다는 얘기 듣고 진짜 반가웠어요.
애 키우다 보면 돈 들 일 많잖아요. 근데 이번에 유보통합으로 무상교육이 확대된다는 얘기를 듣고 아, 이제 조금은 부담이 줄겠구나 싶었어요.
둘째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겠다 싶어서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.
제가 일하면서 제일 걱정되는 건 저희 아이가 혼자 있는 시간이에요. 근데 이제 아이를 돌봐줄 곳이 많이 생긴다니까 정말 안심이 돼요.
학교 안에서나 통학길에서 무슨 일 생기면 어쩌나 항상 걱정이에요. 근데 이번에 학교 주변에 CCTV를 더 늘리고 안전을 더 촘촘하게 챙겨준 데서 기대가 되더라고요.
아이 키우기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이제는 아이랑 또 행복한 날이 될 것 같아요.